이 시간에 오늘 첫째 날 성령화 대회를 시작하면서 내게 하나님이 베푸실 은혜를 충만히 받도록 내 마음을 준비시켜 주시고 하나님은 이 예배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라고 우리 통성으로 주여 삼창하고 하나님께 나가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주여 삼창하고 하나님께 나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전능하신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뉴욕 도성을 사랑하여 주셔서 아름다운 성회를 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은혜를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이여, 하나님의 성령을 사모하여 갈급한 심령을 가지고 이 자리에 모여서 주님께 찬양을 드리며 예배드리고자 하오니 우리의 갈급한 심령은 하나님의 영과 말씀으로 채워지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은 존귀와 영광과 찬양을 받으시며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 되어주시며 이 백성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삼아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못한 일을 행하는 주 여호와 하나님, 이를 뛰어 성취하시는 하나님, 귀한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며 존귀와 영광을 받아주시고 이 예배 가운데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사 주님이 이 자리에 임하여 주셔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이 예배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여, 다시 한번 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가 모여 주의 이름을 높이며 주님을 찬양드리나이다. 주님 오셔서 이 자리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기를 갈급하여 간구하나이다. 오시옵소서. 주님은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며 이 백성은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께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허물과 죄는 다 사하여 주시옵시고 하늘의 신령한 만나를 우리에게 내려 주시어서 그 거룩한 만나로 인하여 우리가 성결해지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오시옵소서. 성령이여 사모합니다. 성령이여 갈급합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갈급한 것처럼 우리의 영혼이 주님의 은혜를 갈급하여 사모하며 헐떡이고 있나이다. 주여 충만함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이 밤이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살아나는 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성결해지는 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밤 되도록 이 밤에 우리 가운데 주님은 왕이 되시며 성령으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를 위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도하고 준비하고 마음을 예비했습니다. 준비된 심령에 놀라운 하나님의 이적과 기사가 나타나며 육신의 질병이 치료되며 병든 영혼이 살아나며 죽은 자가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침체된 영혼, 아버지 포기한 영혼, 소망을 잃어버린 영혼들이 다시 회복되고 자유롭게 되고 해방을 얻는 귀한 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예배를 방해하는 모든 어둠의 권세는 지금 떠나갈지어다. 좌절을 가져다주고 염려를 가져다주고 성결한 마음을 빼앗아가는 악한 세력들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마음을 차갑게 만들고 의기소침하게 만들고 판단하게 만들고 정죄하게 하는 원수마귀야 떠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하나님, 이 시간에 하나님의 성령만이 이 시간을 주장하여 주시고 주님 홀로 존귀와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주님께서 홀로 주장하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